삼성전자랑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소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해당 분야가 공장 자동화 혹은 소형 로봇 분야, 가전 분야 중에 어떤 분야일까요?
어떤 공동 연구요? 아니요. 그쪽과 관련이 없어요.
미국향 제품은 어떤 제품인가요? 이제 테스트를 통과해서 납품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CNC 선반의 메인 감속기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수량은 어느 정도 되고 매출의 규모는 얼마나 될까요?
저희가 예상하고 있는 수량은 연간 약 900에서 1000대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매출액 규모는 한 18억에서 20억 정도? 그 정도 금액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PO가 들어온 상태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매출 인식 자체가 PO가 들어온 상태면 1분기부터 매출이 인식이 되겠네요.
아마 그럴 걸로 예상됩니다.
SR 설비 도입이 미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반도체 수급 이슈가 있어서 그런 것인가요?
아닙니다. 홍수 나서 그렇습니다. 설비를 받아오는 곳이 독일인데 그쪽에서 홍수가 났어요.
언제쯤 반입이 가능한 건가요?
8월에서 9월 정도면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원재료 가격이 계속 오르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문제 없어요.
가격 전가는 문제없이 되고 있다는 뜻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중국 반도체 클린룸용 FFU, EFU 시장에 진입한다고 봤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초입 단계예요.
그럼 지금 가시적인 성과는 볼 수 없는 거네요.
네, 아직 초입 단계이고 지금은 컨택 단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에스피지 수출 데이터가 궁금해서요. 에스피지 수출 코드가 8501로 알고 있어요. 해당 수출 코드로 남동구 지역 설정을 하니 전분기 대비나 전년도 대비 증가세이더라고요. 수익성이 좋은 산업용 로봇 수출 데이터도 전년도 대비 증가한 걸로 확인했는데 1분기에 산업용 로봇 수출이 증가한 게 맞나요?
네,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러면 이게 산업용 로봇에 들어가는 감속기인 SR, SH 감속기 매출이 늘어났다는 거죠.
아닙니다. 다 포함입니다. 일반 표준 감속기하고요. 중대형 감속기, 정밀 감속기 다 포함입니다.
산업용 로봇에 들어가는 감속기가 마진율이 더 높은 걸로 알고 있어서요. 그렇게 되면 수익성 면에서 더 유리한 측면이 있을 것 같아서요.
마진율이 현재로서는 그런 편인데요. 아직은 높지 않습니다. 수량 자체가 많지가 않으니깐요.
매출이 더 규모적으로 커져야 영업이익도 개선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규모가 커져야 하죠.
조회해본 수출 데이터로 보면 3월로 갈수록 산업용 로봇 수출 데이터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수출 실적이 더 높아지고 있는 건가요?
아직 실적 발표 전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요.
1분기 분위기는 어떤가요?
긍정적이다라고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1분기 실적 발표는 언제쯤 하나요?
결정 안 돼 있습니다. 저희 내부적으로 내부 결산이 이루어지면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